얘네
라인.
지금은 나이 들어서 이제 안 돼요.
한조. 아직 한창이시잖아요.
저요? 이제 슬슬 조만간 관짝 들어갈 준비해야 돼.
아, 발 한쪽 걸치셨나요? 캐서디원.
나이스.
생각보다 못하는데요?
왼쪽 봤지? 바티원! 아, 스벌.
안 돼.
한조원! 나이스. 할만하다. 아, 뭐야, 이거. 뒤에. 키리코 위에 있고요. 어딨어?
잘하는데? 나이스.
안 하네? 어딜 도망쳐. 아유, 안 맞아. <laughs> 가라.
파이팅! 파이팅! 해줘.
저 여기 있을게요. 맛있게 드셔주세요.
안 돼.
어어? 안 돼, 먹어.
위험할지도?
아,
어, 나이스.
먹었다.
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.
그냥 부스 달아놨어요.
한조 빠지고, 솔맥.
상대 솔매.
시그마. 네.
아이고.
이 층으로 가야지.
저도얀.
이렇게 깜짝 놀라서 손목 빠졌어요.
와, 왜 이렇게 아파, 왜 이렇게 아파.
솔저 반. 뭐 하나 돌 수도?
무슨
어, 어머.
아이고.
내 용 안 날라갔나요?
네.
안 돼.
아, 아.
자리야 죽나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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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내 소중한 용.
아, 나 죽나? 죽지 마세요. 나 죽기 싫은데. 오케이. 뛰어.
죽을 수밖에 없어요.
어디까지?
<laughs> 어, 어, 이거, 이거 쫓아, 이 새끼?
어, 이게 소리 나요. 무서워. 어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주위를 살펴라.
갔어요.
먹죠.
아, 우리 아나가 좀 그룹이면 괜찮은데.
바티 저기 이 층.
아비답니다.
네?
어, 내가 음파 박았는데? 어디 갔지?
원. 어, 불사 뺐다.
어, 원일대.
이러고 있어라, 새끼야.
나 내려갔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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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해. 야. 앞으로 가, 있어.
아, 이거, 이거를.
해줄게요.
나이스.
네.
안 돼! 나이스.
개빨고 썼죠?
아!
어!
아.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필, 필! 나이스.
나이스.
아, 왜 이렇게 아파?
어, 어!
어, 제가 대신 맞아 때렸어.
때려 때려.
정면 솔저야.
솔저.
수사이드?
쩌라, 이 새끼.
나이스.
시그마 원.
까려, 까려. 불사 빠지고.
아. 아우 좀.
나이스. 어?
제 머리 위에 뭐가 있어요. 여기에.
솔저 같은데.
또 있는 것 같은데?
캐서디 같아요.
아, 맥크리다.
해서다 이제.
아, 안 가진다.
어, 뭐야.
씨.
싸가지 없는 새끼.
어, 나이스.
어, 오, 회춘 완료.
아.
아,
이세, 거의 뭐 이세계급인데.
아.
<laughs> 메이 나왔어요?
땡. 아, 솔저 새끼. 솔저 발 때리는 중, 나이스.
메이가 너 가봤다, 야.
어? 어, 나이스 가려졌고.
오케이.
어, 위에 메이.
나이스. 어요?
어, 에, 에, 가능?
어, 저 혹시 힐 가능하십니까?
예.
<laughs>
아, 메이, 메이 새끼 위에.
너무 과분하네요.
메이 뒤에, 뒤에 내려왔어요.
에이 뒤에.
키리코랑 같이 왔어요. 아, 키리코 아니고 솔저다.
힐러 둘 다 뒤에.
나이스 갬성.
나이스.
네 개. 이게 메이 새끼 꽤 돌아가거든요.
하긴요.
아, 빠지고.
솔저 반피. 시그마 필.
메이 새끼 뭐야, 뒤에.
저 혼자 브이로그 찍는데?
<laughs> 아, 봐봐요.
어떡해?
그분 나가니까 쉬워지잖아요. 그분이 범인이었어. 난공스.
오.
어, 나이스.
나이스.
홀리 쉣.
<laughs>
홀리 쉣. 그때 그 영어 조금 썼다고 또 영어 단어 나오지 않아요?
아, 맞아요.
<laughs>